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. 묘목 식재, 품종은 메도우락입니다. 남부종 메도우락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. 요즘은 북부종 빼고 스파르타만 빼고 북부종은 다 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남부종으로 이렇게 이 구역은 식재를 했어요. 메도우락 주위에 캐내고 하노버 스타 그런 식으로 식재를 할 생각입니다. 봄이 되니까 이제 하나씩 식재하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메도우락 묘목입니다. 묘목은 조금씩 주위에서 나눔받은 거 맥주하고요, 제가 삽목한 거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식재를 합니다. 저도 삽목에 하면 잘 안 돼가지고 많이 하는데 살아나는 게 몇 초 안 돼요. 그래서 해마다 하긴 하는데 그렇게 성공률이 저조합니다. 제가 삽목을 관리할 때가 제가 좀 바빠요. 직장 다니고 그래서 관리가 안 되니까 좀 실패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올해도 조금 꽂아 보려고 그러는데 메도우락은 삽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, 식재 남쪽은 요즘 식재 들어가니까 북쪽은 좀 더 있어야 될 거예요. 아직 얼어가지고. 또 내일 저녁부터 비가 온다 해서 제가 식재를 했습니다. 급히 식재를 했어요. 남부종 메도우락 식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